이게 매력이 있을 거 아니야, 악역의 매력.
악역의 매력은 정말 스트레스를 풀 수 있잖아요.
아, 진짜.
제가 언제 이 테이블을 쓸어보고
그렇지. 어, 막 다 덮어보고.
어, 그치.
누구 머리채를 잡고 누구 뺨을 때려보고.
머리채. 제대로 잡던데, 그 공원씬에서.
근데 다 스킬이에요, 그게. 안 아프게 하는.
아, 아 진짜?
네, 머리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좀 밑에 잡아서 붙이는 거예요, 그 사람 머리로.
아, 밑에서 잡아서 이렇게.
그리고 이게 있어.
아, 이렇게.
그리고 그 배우가 이거 잡으면서 본인이
어, 자기가 연기를 하는 거예요. <laughs>
아, 본인이 하는 거야?
하는 거야. 그거
아, 그래?
이렇게, 이렇게, 아, 이렇게.
이게 같이 하는 거야. 내가 진짜 이렇게 하면 안 하는데 내가 이거
아, 아프니까.
형 한번 잡아보세요. 내가?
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이 아프다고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이 아프다고.
왜? 내가 머리를 왜? 내가 머리를
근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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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으면 장청하면
형이 아니야 이걸 잡아. 형이 형이 손을 잡아.
아, 아, 잡고?
어
잡고 형이 흔드는 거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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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잡고 아, 어,
어.
아, 이렇게, 아,
자식이 아, 아 이렇게
어, 어, 어,
어.
아, 너 안 아프지?
보기는 아파 보여.
아프지 않지?
맞아요.
안 아파, 안 아파요.
어, 그렇게 하는 거예요.
오, 그냥 갖다
보기는 아파 보여.
맞아요.
빨리 모셨어.
형이 형도 같이 맞춰주는 거야.
네.
아, 자식.
아,
맞아요.
아, 옛날에 옛날에 예능에서 막 그런 것도 있었어.
스킬이에요.
다 드러내놓고 하는 거잖아. 뺨 때릴 때 이렇게 대고.
아, 요즘 안 하죠. 이렇게 할 수 있죠.
야, 손대 어떻게? 대사 좀 해줘.
이게 그러니까 상대도 연기를 잘해줘야 되고 저도 잘 때려야 되고.
어, 오케이 오케이. 대사 좀 쳐봐.
잘 받아, 잘, 잘 받아야 돼.
딴 여자 만났어. 자, ready, ready, action!
미안해, 미안해.
너 이게
오,
와,
이게
오, 봤어.
와, 와, 형 봤어요?
방금 스쳤어.
와.
이게, 이게 법 뒤에서부터
이렇게
아, 뭐,
나
가야 돼.
어.
방금, 방금 여기, 여기 스쳤어.
<laughs>
<laughs>
어디 때려본 것 같은데?
많이 때려맞죠?
진짜 때리는 게 아니라.
네, 그럼요.
아, 드라마에서 때리는 게 아니야?
아, 근데 뭐 바스트 한 번 정도의 뭐 타이트 때 한 번 정도는 하는데 나머지 이렇게 하는데
맞아. 응. 근데 진짜 맞는 경우도 있고.
아, 맞는 경우도 있지, 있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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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저는 근데 맞는 편이에요. 저는 가짜로는 잘 못하고.
그거 선택적으로 할 수 있으니까.
네.
아,
근데, 근데 맞을 걸 아니까 사실 무섭기는 해요. 그래도 연기를 해야 되잖아.
어, 어,
감정 딱 잡고 문 딱 열고 와서 갑자기 오시더니 딱 때리는데 너무 아픈 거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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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딱 맞으면 진짜 이거 엔지인가?
<laughs> 너무 세게
<laughs> 진짜 이런 생각이 들어요.
순간적으로 너무
맞았으니까.
너무 세게 맞으면
세니까.
어, 어,
아무런 말을 할 수가 없어요.
예전에 그 영화를 마동석 선배랑 찍을 때 마동석 선배가 날 때리는 게 있었어요.
어,
아, 자기 사람 많이 때려봐갖고 스킬이 있으니까 안 아프게 할 건데 막 믿음을 주더라고요.
어, 안 아프게. 어, 어, 어,
그러다 딱 하다 나를 이렇게 하다가 야, 딱 때렸는데 농담이 아니라 한 시간 동안 이명이 실제 상황에서 맞을 줄 모르고 맞는 거잖아요.
어. <laughs>
그렇지.
근데 이제 한번 엔진하면 이것도 하기 전에 딱 이렇게 준비한다고.
맞아.
이 근육들이 준비를 해.
얘가 얘네들이.
나도 모르게. 이게.